Become so numb, I can't feel you there. Become so tired, so much more aware. I'm becoming
안 쏘면 그냥 쏘야 할 텐데. 이거 죽어야 될 텐데.
그래서 여기서 먹자. 난 좀 더 끝으로 갈게. 나무 때문에 안 보여. 안으로 들어갈수록 다른 애들이 쏘기도 그렇고.
그럼. 야, 이거 나뭇잎 패치를 좀 했나? 이 갈색깔 나무가 있었네, 이렇게.
무슨,
왼쪽 왔어. 학과, 오른쪽 왔어. NE 60. 존나 가까워. 보이냐?
어, 보여.
쏴.
쏜다.
어.
나무 뒤에 있는 새끼 뭔지.
학과. 한 새끼 기절? 부스스리 기절?
나무 뒤에 숨어있어. 나무 뒤에 숨어있어. 백방향.
확인. 한 발 꽂았다. 나이스.
잡아.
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 숨어. 이 새끼 시체 어딨지? 아, 여기 있다.
나 저 새끼 먹으러 갈게.
조심히 갔다 오라.
어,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아까 사람 찾았거든?
어디?
95, 95. NE 95. 네, NE 95에 차 주차돼 있거든? 거기에 있네.
아니, 그죠.
어.
뭐 먹을 게 없긴 한데 너도 와서 먹을래?
아니야, 나는 됐어.
너 쏘는 중이야?
차 바퀴 터트리려고 했는데 택도 없네.
17명이나 남아서 안 쏘는 게 난 좋은 것 같은데.
오케이. 엎드려 있어.
야, 뒤에도 있어. 100에도 있다, 100.
100?
어, 지금 차 몰고 왔거든? 나 뒤로 빠질게.
100? 어디야? 어디 말하는 거야?
봐봐, 뒤에 100.
D가 아닌데?
100.
200?
네가 본, 아니야, 100, 2, 200.
200?
영어 200에 바위 옆에.
그래, 그거 말한 거야, 내가 말한 게.
아, 그래?
나 쟤 보고 있었는데?
그럼 앞에.
수류탄 하나 줄까?
나 수탄 많아.
오케이.
지금 대다라급이야. 3개야.
나도 세 개. 뭐가 파밍이 되게 안 되긴 했다.
그니까.
스카로 쐈는데 못 잡은 걸 부스스로 잡았네, 씨발. 어찌된 영문인지.
왜 에임이 더 좋아졌지? 한동안 안 했는데. 어, 씨발.
맞았냐?
뒤에 있어, 뒤에.
너 쏜 거 아니지?
아닌가?
맞아, 그쪽이야.
나 쏜 거 같은데?
네 쪽이야, 네 쪽. 305 방향 쪽.
한 방 쏘고 안 쏘네. 아, 찾았어. 175 나무에.
야, 이거 애답인데? 잠깐만. 175? 가까운데? 아, 저기구나. 일단 우리 움직이지. 아마 한둘이 아니다.
잡았다, 결국.
S200, 210 조심해. S210. 그 새끼 소음기인데, 그거 같아. 에미사 같아, 에미사.
조심해야겠다. 아까 킬 로그 보긴 했어.
일단 뒤쪽 볼게, 나는. 아까 그 차 있던데.
아, 자기장.
괜찮아, 괜찮아. 도핑 없냐?
하나 있어. 아까 걔 거 먹었어.
이거 먹어라. 어, 소리 나네.
나 언덕 등지고 있어야 돼.
어, 뭐야, 여기도 차 있네. 아, 우리 거구나.
우리 거야.
올라가자. 어, 방금.
이쪽으로 해서 갈 거지. 노랑핑 쪽으로. 나 우회해서 노랑핑 쪽으로 가려고.
어, 어.
이거 언덕 밑으로 능선 타고 갈게. 어라?
어, 싸우는 거 보인다, 나. 바로 앞에 있는데?
어. 근데 어딘지 잘 안 보여.
나는 찾았어. 나는 찾았고, 어, 두 팀 다 찾았다.
그냥 천천히 안 싸우고 갈 순 없나? 이제?
안 싸우고 가도 되긴 되지. 근데 지금 약간 먹기 좋은데? 하고 와?
그래?
안 보이냐, 너는?
난 안 보여.
노란 핑이야, 딱. 한색 기절? 한색 기절kill? 노란 핑이야, 그냥. 딱 여기쯤? 빨간 핑쯤?
나 24초 남아서 일단 난 계속 이걸 자기장 타고 가볼게.
음흠. 어, 거기! Nice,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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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다. 어, 양각 만들어서 잡았네?
아, 이거 근데 문제는 시간초가 없어.
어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아, 이거 천천히 오니까 저 먹고, 아, 못 먹겠다. 5명 남았고. 집 쪽에 있을 것 같은데, 나머지 잡고, 그지?
음,
아, 이거 위험한데?
오케이. 나 in.
나도 in.
뒤 한번 보고. 어, 학번 좋은 협공이었다, 오랜만에.
그니까.
너가 딱 쏘니까 내가 딱 쏘기 좋은 각으로 나오네. 저 앞집이네. 어이구, 개꿀.
개꿀. 언덕에 있을 것 같은데?
어, 사람 보인다. 사람 찾았어, 학공아. 160, 160. 일로 온다, 이 새끼. 빨간 핑으로 왔어, 지금. 어. 한 명이거든? 그럼 우리 두 명이니까 두 명 더 있어, 어디에?
아,
어딘가에.
아, 이쪽으로 보인다.
어, 어, 어. 지금 뛰는 애 보이지?
어,
밀밭으로 들어갔네?
어. 나무 뒤인 것 같아, 내 생각에.
음, 음, 음. 잠깐 나무 뒤인데 저 뭐냐? 거기에
아, 낯선 것 같은데?
한번 빠져.
난 빠졌어. 안 맞아, 나.
오케이. 나무 뒤에 있던 새끼 세 발 꽂았는데 안 죽었네. 이 새끼 나 못 찾았겠지? 씨발 나 소염기도 없는데.
조심해. 사발 조심해.
어, 오케이 오케이.
다른 애도 있다.
어, 양쪽이다. 쟤 양각이다. 아, 한 새끼 찾았고. 다 찾았어, 아까. 다 찾았다, 다 찾았다. 그 작은 집 말고 큰 집 있지?
음.
큰 집에 두 명 있고 저 한 새끼 따까리 하나 있고. 큰 집에 있는 애들 온다. 큰 집에 있는 애들 왔어.
큰 집이 어디야?
학과 들어가자. 지금이야, 지금이야.
어딜로?
나한테 와. 나 있는 대로 와. 딱 여기야.
뒤에 붙었어?
어, 오케이. 이제 여 앞에 다 있다고 보면 돼. 세 명 다. 두 명 남았네. 얘네 우리 봤다. 여 아랫집에 둘 다 있어. 조심해 한번. 싸우지 마 일단. 쟤네 우리 위치 정확히 모르나 보다.
애가 막 던지는데?
나 우회해봄.
집 쪽으로 잡혔는데, 이거?
음. 우회하고 있는 중이야.
거기에 있을 수도 있어. 나무에. 다 뒤진 게 아니어서.
아니야. 큰 집에서 여기 말고 아까 집 여러 채 있는데 진짜 거기서 두 명 왔거든?
음.
그러면은 우리 둘 해서 네 명 끝.
어, 나 집에 붙을게.
천천히 가. 천천히 가자.
천천히 붙었어.
담벼락 뒤 하나? 그 약간 천막, 차양막 같은 거 있는데 담벼락 뒤야.
응, 봤어.
많이 꽂았는데 아깝다. 천천히 가자, 천천히.
음. 보여, 보여. 담벼락 뒤에 있어. 이 새끼 위험해.
나머지 한 새끼 위치 파악 안 되지.
어, 나머지 한 명. 수탄 던진다.
아, 이 새끼 시간초 잘못 쟀네.
어,
한 명 기절. 3일 침투.
왔어. 안 돼!
천천히.
어, 잡았네?
오케이, 나이스.
어, 뭐야, 씨발. 나 죽는 줄 알고 빠지고 있었는데.
아, 좋았어. 아.